안녕하세요, 림호입니다. 네, 여러분, 제가 이번에는 오랜만에 특촬 제품이 아닌 피규어를 한번 갖고 왔는데, 물론 반응이 시들할 건 알고 있지만 제가 워낙 어릴 때부터 좋아하던 만화의 제품을 간만에 사가지고 이렇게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. 예전에도 제가 포켓몬스터 썬문 시리즈의 알로라 라이츄, 그리고 66 액션 시리즈의 록맨 시리즈 1탄 리뷰를 한 적이 있었죠? 물론 안 보신 분들이 엄청 많으실 거예요. 하지만 이거는 제가 특촬 외에 번외를 하는 거니까 너그러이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번에 소개해드릴 물품은 조금 큰 건데 바로 짠! 닌자 만화 나루토 제품입니다. 제 라이브를 자주 보셨던 분이면은 제가 나루토라는 만화를 되게 좋아하는 걸 알고 계실 거고, 그리고 제가 슈퍼전대에서도 닌자 소재의 슈퍼전대를 되게 좋아한다는 걸 알고 계실 거예요. 최애전대가 인풍전대 허리켄자니까 특히. 이 나루토 피규어는 이미 이 박스에 이 생김새가 다 나오는데 여기 영문으로 그란디스타라고 써있네요. 이게 시리즈 이름이에요. 드래곤볼, 원피스, 나루토 이런 식으로 주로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요거는 반프레스토 제품입니다. 제조사. 그 외에 자잘한 로고들이 이렇게 있고, 이렇게 박스 옆면에 보면은 늠름하게 서 있는 모습이 이렇게 보입니다. 그리고 재밌는 게 지금 뭔가 달라진 거 보였나요? 여기 앞에 보면은 요런 표정, 돌리면 요런 표정. 오, 바로 얼굴과 손에 추가 파츠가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저는 처음에 이 제품이 단순히 그냥 고정형 소프비 같은 건 줄 알았는데 얼굴도 바꿀 수 있고 손도 하나 바꿀 수 있는 게 그게 너무 끌리더라고요. 여기 하단면에는 일본어로 뭐라고 엄청 써있는데 일단 제품이 15세 이상 가네요. 그러니까 일본 기준으로 보면은 고등학생부터 살 수 있는 제품이고, 제품 소재를 보니까 PVC랑 ABS로 제작된 제품입니다. 이게 파츠가 끼우기 힘들 때는 20도 이상의 열을 가해서 끼우라고도 표기가 돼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웃긴 게 박스를 한번 열어보니까 바로 이 사진처럼 박스의 절반밖에 안 들어있어요. 그럼 뭐하러 이렇게 박스를 크게 만들었지? 이게 부피만 많이 차지하고 어이가 없네요. 제가 이거 오프라인 샵에서 사온 건데 이게 부피가 은근히 커가지고 봉다리에 넣고 들고 오느라고 좀 고생했습니다.
림호의 토쿠사츠.
자, 이게 일단 박스 내에 있는 모든 제품들을 다 꺼낸 건데, 처음에는 비닐 봉다리 안에 이런 식으로 들어있어요. 그러면 이걸 조립을 하는 겁니다. 일단 기본 손과 기본 얼굴을 한번 끼워볼게요. 기본 손은 바로 요 아무것도 안 들고 있는 손, 요거를 이 홈에 잘 맞춰서 끼워줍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잘 들어가고, 그리고 요 기본 머리가 있어요. 기본 머리를 이것도 홈에 맞춰서 잘 껴줍니다. 아, 이거 머리카락이 은근히 뾰족해서 이렇게 누를 때 <laughs> 손이 아파요. 와, 손 자국 난 거 보이시나요?
<laughs> 대박. 그래서 이렇게 끼워주면은 이렇게 늠름한 나루토가 나오고, 그리고 지금 이 상태로도 잘 서있지만 조금 더 안정성을 추구하시는 분을 위한 요 받침대가 있습니다. 요거는 이 오른발에 이렇게 끼워주면 돼요. 그러면 조금 안정적으로 서 있을 수가 있어요. 일단 기본 얼굴 한번 보실게요. 와, 진짜 잘 나왔죠? 만화 속에서 튀어나온 것처럼 나왔어요. 이 서클렛도 반딱반딱하니 머리도 너무 채도 높은 색이 아니라 채도를 좀 죽인 색이어가지고 그래서 훨씬 더 무게감이 있어 보여서 좋은 것 같아요. 머리 조형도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. 여기 뒤에 끈도 잘 나왔고, 만져보니까 이건 ABS 소재 같네요. 요런 데는 PVC 소재고 잘 나왔죠. 여기 옆에도 도색 같은 것도 상당히 잘 돼 있습니다. 옷 주름 같은 것도 조형이 되게 잘 나왔고, 여기 자크도 이렇게 도색이 다 돼 있어요. 이게 제가 오프라인 샵에서 22,000원을 주고 산 건데, 와, 22,000원의 퀄리티가 아니죠 완전히. 이게 사이즈도 27cm예요. 그래서 엄청 큽니다. 뒤에 여기 도구 주머니도 잘 나와 있고, 여기 수리검 홀더도 잘 나와 있죠. 붕대도 표현이 잘 돼 있고, 나루토의 질풍전 때의 모습이 제품화된 건데 이게 청소년기 때죠. 여기 닌자 슈즈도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. 이 아랫면에 보면은 바지 안쪽은 이렇게 돼 있고 되게 잘 나왔어요 진짜. 포스가 엄청나게 느껴지지 않나요? 그림자 살짝 지니까 더 멋있네. 자, 여기서 이제 얼굴이랑 손을 교체할 건데 일단 손부터 해볼게요. 기존에 이 손을 빼줍니다. 이렇게 잘 빠지죠? 그리고 요 나선환을 들고 있는 손을 홈을 잘 보고 이렇게 끼워줍니다. 그러면은 요 진지한 표정으로 나선환을 돌리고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. 나선환 진짜 나루토 최강의 기술이죠. 라센간! 이렇게 조합도 가능하고, 여기서 이제 또 얼굴도 바꿔줘 봅시다. 얼굴은 여기를 이렇게 살짝 빼주면은 이런 식으로 빠져요. 좀 징그럽는데? 그리고 이 썩소 얼굴을 한번 껴볼까요? 얼굴을 이렇게 아래서부터 이렇게 탁 올려서 껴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나선환을 들고 썩소를 짓고 있는 나루토가 되었습니다. 잘 보면은 얼굴이 되게 잘 나왔어요. 이 자신감에 찬 건방진 얼굴 같은 거, 와, 이것도 꽤 괜찮아요. 근데 저는 진지한 얼굴 쪽이 좀 더 마음에 드네요. 이 손 파츠랑 얼굴 파츠를 교환할 수 있다는 게 진짜 엄청난 것 같아요. 여기서 조금 더 발전된 제품은 팔 자체를 교환하죠. 이 손만 교환하는 게 아니라. 여기서는 혹시 빠질까 해서 당겨보는데 안 빠지네요. 뭐 뒷모습 같은 거는 그대로니까 변한 게 없고, 얼굴이랑 손을 이렇게 교체. 저는 진지한 얼굴이 마음에 드니까 다시 진지한 얼굴로 갈아 끼우겠습니다. 이렇게 빼주고 다시 이렇게. 고객의 취향에 따라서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게 되게 메리트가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. 이 그란디스타 시리즈가 이 질풍전 때의 나루토 다음이 우즈마키 보루토, 그 다음이 하타케 Kakashi, 그 다음이 우치하 Sasuke, 지금 이렇게 발매 예정이라고 하고, 그 다음은 나루토가 좀 더 어릴 때 버전, 그 귤색과 파란색이 매치된 옷 있죠? 그 옷 입었을 때 버전이 나올 것 같아요. 일단 보루토랑 Sasuke는 너무 퀄리티가 좋은 것 같아서 살 수밖에 없을 것 같고, Kakashi 센세는 그 여분 파츠가 조금 획기적인 게 나오지 않는 이상 뭔가 구매 욕구가 별로 안 땡깁니다. 거기다가 Sakura나 Hinata 같은 역캐들도 같이 나오면 진짜 좋겠네요. 같이 이렇게 쫙쫙 세워놓고 싶어요. 일단 전고 27cm인데 가격이 22,000원. 엄청나게 가성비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림호의 토쿠사츠.
그란디스타 나루토 시리즈 질풍전 나루토의 모습 리뷰 재밌게 보셨나요? 특촬이 아니라 실망하신 분들도 좀 계실 것 같은데 제가 특촬 외에도 소장하고 있는 분야가 좀 여러 개가 있으니까 그것도 종종 이렇게 올려볼 생각이에요. 그냥 기분 전환한다 생각하시고 한 번쯤 봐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아래에 댓글 남겨주시고 제 게시물 알림 꼭 잊지 마시고 제가 직접 운영하는 페이스북 페이지는 특촬 관련된 것만 올립니다. 사진이든 영상이든 꼭 팔로우 해주시고 소식 받아보세요. 그럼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그란디스타 시리즈 리뷰는 아마 다음 작품인 보루토를 또 리뷰를 해볼 것 같네요. 지금까지 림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